안녕하세요. 그녀의 북살롱 미셸입니다. 네, 오늘은 영국의 경제학자 슈마허가 지은 작은 것이 아름답다 라는 제목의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들어가는 부분에 이런 문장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음, 인간은 작은 존재이므로 작은 것이 아름답다. 거대주의를 추구하는 것은 자기 파괴로 나아가는 것이다. 어, 뭐 이 책의 핵심적인 그런 내용, 그리고 핵심이자 또 전체적인 그 주제를 잘 표현하고 있는 문장인 것 같아요. 슈마허가 제시하는 작은 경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얼굴을 가진 작은 경제에 대해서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삼 년 전 독일에서 태어난 한 청년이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유학길에 올랐다. 그곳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그는 결국 영국으로 이주하게 되는데, 어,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강제 수용소에 끌려갔다가 풀려났고 그 이후로 농장에서 일을 하게 된다. 어, 전쟁이 끝나고 난 뒤 이때의 경험과 그간의 수많은 경제학 지식을 살려 그는 세계대전 이후 좀 더 빠르게, 좀 더 높게, 좀 더 강하게로 내달리기만 하는 피폐해진 지구를 살리기 위해 궁극적으로 인간의 진정한 행복을 위한 끝없는 여정을 시작한다. 모두가 좀 더 빠르게, 높게, 강하게로 달려가고 있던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 이 방향 아니다, 어, 반대 방향이 정답이다 라고 판단하고 또 주장할 수 있었는지, 어, 그 용기도 그렇고 또 그런 깨달음, 발견, 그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 그는 대량 생산에 의한 대량 소비 사회의 진행, 대량 생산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자원 소비량의 증가, 생산성 향상을 위한 투자의 대규모화와 거대 조직화의 문제에 대해 논문을 발표하고 여러 나라로 강연을 다녔다. 그는 그것들이 가져다주는 심각한 결과를 경고했다. 부국과 빈국의 소득과 자원 흐름의 격차, 산업기술 자원의 독점 현상, 자원 고갈과 자연이 수용하는 한계를 넘어서는 인간 욕망의 무한한 확장 등이 그 내용이었다.
천구백칠십삼 년 그는 이것들을 모아 한 권의 책으로 발표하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시큰둥하기 짝이 없었고, 심지어 한 강연에서는 영국의 동력자원부 장관이, 이름도 참 낯서네요. 동력자원부 장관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논쟁 중에서 가장 엉뚱하고 공헌도가 낮다라고 비난한 적까지 있었다. 아, 그분의 입장에서는 아, 이 슈마허의 주장이 얼마나 같지 않았겠어요. 그죠? 어, 아마 당시에 영국 동력자원부 장관이면 어, 영국의 음, 기타 여러 장관들보다 어, 가장 파워가 세지 않았을까요? 음? 가장은 아니었어도 그 영국이 이끈 세계화 산업화, 뭐 대량 생산, 뭐 이런 체제가 세계로 널리 퍼져나갔던 그런 상황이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자리였을 것임은 매우 확실하죠. 그런데 어느, 어느 별 같지 않은 아주 작은 <laughs> 경제학자가 어, 작은 경제를 주장하고 나서서 음, 지금 이런 대량 생산, 대규모의 경제, 어, 이런 체제 옳지 않다. 음? 대규모의 자원 소비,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인간이 부품화되어 가는 거, 어, 이런 모든 것을 지적하고 나섰으니, 어, 싫었겠죠. 그래서 이런 비난들이 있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사 년 제일 차 석유 파동으로 세계 경제가 휘청거리고 뒤이은 제이 차 석유 파동에서 그가 지적한 우려들이 가시화되자, 슈마허가 지적했던 우려들이 가시화되자 그의 사상은 제삼 세계뿐만 아니라 선진공업국에서도 많은 반향을 불러일으키게 되었다. 생을 마감할 때까지 슈마허의 일관된 여정은 작은 것은 자유롭고 창조적이고 효과적이며 편하고 즐겁고 영원하다였다. 과학기술의 경이로운 성과에 힘입어 무한한 힘에 대한 맹신이 생겨났으며 이는 동시에 생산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환상을 낳았다. 이러한 오류는 소득과 자본의 구분을 하지 못한 데서 비롯되었고, 둘의 구분에 익숙한 경제학자와 사업자들까지도 인간이 아니라 자연에 의해 제공되는 자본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간과한 채 그것을 자본으로 인정하지 않고 소득으로 취급한다. 오늘날 훨씬 큰 부분의 자본이 놀라운 속도로 바닥나고 있는데 생산 문제가 풀렸다고 믿고 그런 신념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어리석게도 자신을 살해하는 오류이다. 자본의 대부분은 자연으로부터 부여받는 것이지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자신도 모르게 자연이 제공하는 허용 한도, 즉 특정한 종류의 대체 불가능한 자본 자산을 빠르게 고갈시키고 있다. 슈마허는 먼저 다음과 같은 분명한 의문을 제기한다. 살아가기에 충분한 상태가 존재하는가? 여기서 인간은 곧바로 심각한 난제에 직면한다. 충분하다는 것은 무엇인가? 나아가 모든 사람이 단순히 좀 더 많이 가지려고 노력하는 경우에 전 세계의 자원 수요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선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자원 유형인 연료에 대해서만 살펴보아도 연료 자원은 매우 불균등하게 분포되어 있으므로 그것의 공급 부족은 아무리 소량이라고 할지라도 곧바로 세계를 완전한 경계선에 따라 가진 나라와 갖지 못한 나라로 나누게 된다. 앞으로 분쟁이 발생한다면 그 불씨는 바로 여기에 있는 셈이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문제들에 있어 경제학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지만, 재미있고도 또 아, 아 맞아 그랬었지 싶은 이 슈마허의 통찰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문제들에 있어 경제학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경제적인 것을 하나의 병처럼 생각해서 경제학자들이 그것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경제학의 판단은 대단히 부분적이며 어떤 것이 그것을 담당하는 사람에게 화폐의 이익을 제공하는가라는 오직 하나의 측면만을 제공할 뿐이다. 다시 말해 경제학의 방법론에는 자연에 대한 인간의 의존성을 무시하는 관점이 깔려있다. 이처럼 경제학은 인간의 본성 중에서도 탐욕이나 시기심 같은 아주 강한 충동과 관련되기 때문에 경제학의 한계를 이해하고 밝히는 곧 인간을 환경과 함께 다루는 메타 경제학을 이해하는 일이 오늘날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 슈마허는 이 메타 경제학을 적용해 그 실천 방안으로 불교 경제학을 예로 든다. 부의 근본 원천이 인간의 노동이라는 점에는 반론의 여지가 없다. 그러나 경제학자들은 노동을 필요악 정도로 여기도록 교육받았고, 고용주 입장에서 노동자는 최소로 줄여야 하는 항목일 뿐이다. 노동자 입장에서 보면 노동은 비효용이다. 여가와 편안함을 희생하는 것이며 임금은 이 희생에 대한 보상이다. 그러나 불교 관점에서 보면 노동의 역할에는 적어도 세 가지가 있다. 인간에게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것, 다른 사람들과 공동의 임무를 수행함으로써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극복하는 것, 생활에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만드는 것. 이를 어기는 일은 범죄 행위나 다름없으며 악행으로 여겨진다. 불교 경제학은 물질주의 경제학과 커다란 차이를 보이는데, 이는 불교가 문명의 본질을 욕망의 증식이 아니라 바로 인간성의 순화에서 찾기 때문이다. 물질주의자는 주로 물질에 관심을 보이지만 불교의 관심은 물질이 아니라 해탈이며, 해탈을 방해하는 것은 부가 아니라 부에 대한 집착이며 탐하는 마음이다. 따라서 불교 경제학의 핵심은 소박함과 비폭력이다. 오늘날의 경제 개념은 기업가로 하여금 인간 요소를 배제하도록 만드는데, 그 이유는 기계가 인간처럼 실수하지 않는다는 점 때문이다. 그래서 기계화를 서두르고 더욱더 큰 단위만을 추구하게 된다. 이때 생산수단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은 노동으로부터 소외된다. 거대주의와 기계화의 경제학이 인간을 자본의 노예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이다. 어, 지금은 인간이 자본의 노예로 전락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조금 더 지나가면, 진행이 되면 어, 자본의 노예조차 아닌 존재가 되어버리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어, 그 노예가 이제 다 기계로 대체되는 거죠.
기계와 컴퓨터로 프로그램화, 프로그램으로 다 이제 대체가 되고 나면, 어, 인간이 자유스러워져야 할 텐데요. 그러면 기계가, 음, 자본이 인류를, 어, 그런 노예적인 삶으로부터 해방을 시켜주는 결과를 낳기도 할, 할 것이고, 그러면 그렇게 해방된, 해방된, 노동으로부터 해방된 자유로워진 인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 쾌락적인 그런 것, 그리고 또 엔터테인먼트를 향유하기만 하는 쪽으로 시간을 보낸다면, 음, 자본주의의 노예로서의 삶은 음, 형태만 바뀔 뿐이지, 아니 뭐 꼭 바뀌었다기보다 형태만 그쪽으로 좀 더 이제 비중이 높아졌을 뿐이지, 똑같은 그 노예의, 어, 이제 생산하는 노예가 아니라 소비하는 <laughs> 노예로서의 삶으로 넘어가서 그 굴레 안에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고 그 노동으로부터 조금 벗어난 시간들을 또 다시 소비를 지향하는 마음이 아니라 어떤 인간 본연의, 자기 본연의 그런 창조적인 활동에 투여할 수 있다고 하면, 어, 음, 좀 독립적인, 어, 지금 슈마허가 얘기하는, 음, 나름의 작은 경제 패턴, 나름의 그런 경제, 작은 경제 사이클 안에서 보다 인간의 주체성을 가지고 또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 그런 삶을 다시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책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어, 이때 생산수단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은 노동으로부터 소외된다. 거대주의와 기계화의 경제학이 인간을 자본의 노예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이다. 슈마허는 인간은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소집단에서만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인류는 소규모 단위의 다양성에 대해 긍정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지난 세기 동안의 고도 성장이 실제로 모든 인류의 생활을 편안하게 해주었는가를 살펴보면 그렇지 않다. 부자는 더 부유해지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지고 있다. 더 심각한 것은 후진국이 선진국의 생산 소비 패턴에 종속되어 생기는, 어, 심각한 의존 상태이다. 서구의 경제구조가 원조와 협력이라는 이름으로 이식되어서 벗을 수 없는 종속의 올가미를 씌우는 것이다. 이 역시 거대주의에 대한 우상숭배의 결과이다. 그러므로 작은 것이 합당한 곳에서는 작은 것의 미덕을 강조해야 한다.
아, 슈마허의 책 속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기술 발전의 새로운 방향을 제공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 그 방향은 기술을 인간의 실질적인 욕구에 맞게 재편하는 것이며, 이는 또한 인간의 실제 크기에 맞추는 것이기도 하다. 인간은 작은 존재이므로 작은 것이 아름답다. 거대주의는 자기 파괴로 나아가는 것이다. 현대인은 과학기술의 위력이 전개되는 상황에 흥분해서 자연을 파괴하는 생산체제와 인간을 불구로 만드는 사회를 건설했다. 부가 늘어나기만 한다면 모든 게 잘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돈이 있으면 정의, 조화, 미 따위의 비물질적 가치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슈마허는 작은 것, 작은 것을 제시하며 경제학의 당면 과제는 성장이 아니라 인간성의 회복이라고 주장한다. 경제학이 버려놓은, 경제학이 망쳐놓은 이 인간성의 회복이라고 주장한다. 현대 환경운동사에서 최초의 전체주의적 사상가였던 그는 인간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스스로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을 정도로 자그마한 경제 규모, 어, 그것을 유지할 때 비로소 쾌적한 자연환경과 인간의 행복이 공존하는 경제 구조가 확보될 수 있나, 있다고 믿는다. 이러한 경제야말로 성장을 위해 인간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자신의 행복에 맞추어 성장을 조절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인간의 얼굴을 가진 경제, 인간의 얼굴을 가진 경제이다. 법정 스님은 물소리, 바람소리라는 어, 책에서 제가 지금 읽어드리고 있는 이 작은 것이 아름답다 라는 음, 챕터에 이 책을 소개하고 있어요. 어, 작은 것이 아름다움은 굳이 경제적인 영역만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아름답다고 하시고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당시 절 안에 거대 건축물을 새로 쌓아 올린 화엄사, 송광사를 예로 드시면서 잔잔하고 예스러운 가람을 헤집는 멋없고 거추장스러운 부조화에 일침을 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아울러 스님은 음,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세속적인 거대주의와 물질주의의 허상에서 벗어나 작고 알찬 데서 진실하고 아름다움을 진실함과 아름다움을 찾아야 한다고요. 마하트마 간디의 몸무게는 사십 킬로그램밖에 안 됐다고 하죠. 그토록 작은 몸속에 위대한 혼, 마하트마가 깃들 수 있었던 겁니다. 작은 것이 아름답다. 그러니 큰 것은 추해지기 알맞다. 네, 법정 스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네, 독일 출신의 영국 경제학자 슈마허의 에세이 모음집 작은 것이 아름답다. 인간 중심의 경제를 위하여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슈마허의 또 다른 저작으로는 인간 중심의 경제를 조직하자고 제안한 내가 믿는 세상이라는 책이 있고요. 그리고 소유를 통해 빈곤을 해결하려 하지 않고 그러지 말고 소박함과 겸손함으로 진정한 만족에 이르는 길을 찾으려 했던 이들의 노력을 소개하고 있는 자발적 가난이라는 책이 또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자발적 가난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네, 오늘 월요일 한 주 시작하는 날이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셸이었습니다.